정보처리 산업기사는 수제비. 두음쌤 요약입니다. 지금부터 정보처리산업기사필기 두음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커널의 기능은 크기 주파입니다. 프로세스 관리, 기억장치 관리, 주변장치 관리, 파일 관리. 윈도우즈 계열 운영체제 특징은 지선자 5입니다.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제공, 선점형 멀티태스킹 방식 제공, 자동 감지 기능 제공, OLE 사용. 유닉스 계열 운영체제 특징은 대다 사이계입니다. 대화식 운영체제 기능 제공, 다중 작업 기능 제공, 다중 사용자 기능 제공, 이식성 제공, 계층적 트리 구조 파일 시스템 제공. 메모리 관리 기법의 종류는 반배알교입니다. 반입기법, 배치기법, 할당기법, 교체기법. 배치기법의 유형은 초적합입니다. 최초 적합, 최적 적합, 최악 적합. 주기억 장치 할당 기법의 종류는 연단다 분폐쇄입니다. 연속 할당 기법, 단일 분할 할당 기법, 다중 분할 할당 기법, 분산 할당 기법, paging 기법, segmentation 기법. 프로세스 상태는 생준 실대원입니다. 생성 상태, 준비 상태, 실행 상태, 대기 상태, 완료 상태. 선점 스케줄링 알고리즘은 SMMR입니다. SRTF, MLQ, MLFQ, round robin. 비선점 스케줄링 알고리즘은 우기 HFS입니다. 우선순위, 기양보, HRN, FCFS, SJF. 반환시간 및 대기시간 계산 방법은 반정도 대반서입니다. 반환시간은 종료시간, 도착시간, 대기시간은 반환시간, 서비스시간.
교착 상태 발생 조건은 상점 미연입니다. 상호 배제, 점유화 대기, 비선점, 환형 대기. 교착 상태 해결 방법은 예외 발복입니다. 예방, 회피, 발견, 복구. 프로토콜의 기본 요소는 GUI타입니다. 구문, 의미, 타이밍. OSI 7계층은 나빠서 티내다, 티나다입니다. Application, Presentation, Session, Transport, Network, Data Link, Physical. 스위치 기본 기능은 RunAPL FIFO입니다. Running, Aging, Flooding, Filtering, Forwarding. 자동 반복 요청 방식의 종류는 수고세라입니다. Start and Wait ARQ 방식, Go Back N ARQ 방식, Selective Repeat ARQ 방식, Adaptive ARQ 방식. 근거리 통신망 전송망 구성 형태는 버트링 배성입니다. 버스형, 트리형, 링형, mesh형, 선형. 원거리 통신망 연결 기술은 전회폐입니다. 전용 회선 방식, 회선 교환 방식, 패킷 교환 방식. TCP 특징은 신연운입니다. 신뢰성 보장, 연결 지향적 특징, 흐름 제어, 혼잡 제어. IPv4의 전송 방식은 UMLV입니다. Unicast, Multicast, Broadcast. IPv6의 전송 방식은 UMLA입니다. Unicast, Multicast, Anycast.
IPv4에서 IPv6로 전환 방법은 듀터주입니다. Dual stack, tunneling, 주소 변환. 데이터 흐름도 구성 요소는 tuple star입니다. 프로세스, data flow, data store, terminator. UML의 특징은 가구명문입니다. 가시화, 구축, 명세화, 문서화 언어. UML의 구성 요소는 사관다입니다. 사물, 관계, 다이어그램. 정적 다이어그램은 클계, 컴배, 복패입니다. 클래스, 객체, component, 배치, 복합체 구조, 패키지. 동적 다이어그램은 유식허 상활타입니다. Use case, 시퀀스, 커뮤니케이션, 상태, 활동, 타이밍. UML의 관계는 연의 일실 포집입니다. 연관, 의존, 일반화, 실체화, 포함, 집합. 공통 모듈 원칙은 정명완일치입니다. 정확성, 명확성, 완전성, 일관성, 추적성. 하이포 차트 종류는 도총상입니다. 도식 목차, 총괄도표, 상세도표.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4+1 view는 유논 투구배입니다. Use case view, 논리 view, process view, 구현 view, 배포 view. 아키텍처 비용 평가 모델 종류는 SACAA입니다. SAAM, ATAM, CBAM, ADR, ARID.
객체지향 구성 요소는 클갱매 메인속입니다. 클래스, 객체, method, 메시지, instance, 속성. 객체지향 기법은 캡상다 추정반입니다. 캡슐화, 상속성, 다형성, 추상화, 정보은닉, 관계성. 추상화 기법은 과자제입니다. 과정 추상화, 자료 추상화, 제어 추상화. 객체 모델링 기법의 세 가지 모델은 객동기입니다. 객체 모델링, 동적 모델링, 기능 모델링. 디자인 패턴 구성 요소는 패문솔 사결셈입니다. 패턴 이름, 문제, 솔루션, 사례, 결과, 샘플 코드. 목적에 따른 디자인 패턴 유형은 생구행입니다. 생성, 구조, 행위. 디자인 패턴 분류 중 생성 패턴은 생빌 프로 패백싱입니다. 생성, builder, prototype, factory method, abstract factory, singleton. 디자인 패턴 분류 중 구조 패턴은 구부대, purple proform입니다. 구조, bridge, decorator, facade, flyweight, proxy, composite, adapter. 테스트 oracle 종류는 참샘휴일입니다. 참 oracle, 샘플링 oracle, heuristic oracle, 일관성 검사 oracle. 테스트 레벨 종류는 단통시인입니다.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 인수 테스트.
하향식 및 상향식 통합 수행 방식은 하스 상대입니다. 하향식, stepper, 상향식, 드라이버. 블랙박스 테스트 유형은 동경결상 유분폐음미입니다. 동등 분할, 경계값 분석, 결정 테이블, 상태 전이, use case, 분류 트리, pairwise, 원인 결과, 그래프, 비교 테스트. 화이트박스 테스트 유형은 구결조 조견다 기재대입니다. 구문, 결정, 조건, 조건 결정, 변경 조건 결정, 다중 조건, 기본 경로 coverage, 제어 흐름 테스트, 데이터 흐름 테스트. 테스트 목적에 따른 분류는 회안성강 구회병입니다. 회복, 안전, 성능, 강도, 구조, 회귀, 병행 테스트. 소프트웨어 테스트의 원리는 결함 초집 설정 후입니다. 결함이 존재, 완벽한 testing 불가능, 초기에 testing 시작, 결함 집중, 살충제 패러독스, 정황에 의존, 오류 부재의 궤변. UI 유형은 CGNO입니다. CLI, GUI, NUI, OUI. UI 설계 원칙은 직유하규입니다. 직관성, 유효성, 학습성, 유연성. 사용성 테스트 유형은 휴폐 상훈심입니다. Heuristic 평가, paper prototype 평가, 상태전이 다이어그램, 사용성 테스트, 온라인 설문, 사용성 테스트, 심층 인터뷰, focus group 인터뷰 사용성 테스트. 형상 관리 절차는 식품감기입니다. 형상 식별, 형상 통제, 형상 감사, 형상 기록.
형상관리 도구 기능은 이나커입니다. 체크인, 체크아웃, commit. 형상관리 도구 사례는 CSG입니다. CVS, SVN, GIT. 배포 도구 구성 요소는 암기식적 파정크인입니다. 암호화, 키 관리, 식별 기술, 저작권 표현, 암호화 파일 생성, 정책 관리, 크랙 방지, 인증. 두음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는 무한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두음을 익혀주세요. 감사합니다.